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192. 마을에서 그리고 솔로몬의 집에서. 494. 1946년 9월 18일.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으려고 일행은 강둑의 길로 해서 올라오며 솔로몬의 작은 집이 있는 마을로 들어간다. 11월이나 12월 말에 때이른 저녁 어두움이 내려 깔리고 사람들은 벌써 집 안에 있기 때문에 쓸데없는 조심인 것 같다. 길은 비어 있는데 정말 텅 비어 있다. 그래서 양들이 매 하고 우는 소리가 좀 들리지 않으면 사람이 없는 곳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들은 쪽문을 흔든다. 쪽문은 잠겨 있다. 어둑어둑한 가운데에도 잘 정리되어 있는 것이 보이는 작은 정원을 막은 쪽문은 단단히 잠겨 있다. 불러라. 노인은 부엌에 있다. 빛 한 줄기가 덧문 틈으로 새어나온다. 하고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토마가 그의 커다란 목소리로 노인을 부르는 일을 떠맡는다. 노인은 즉시 문을 열고 길 쪽을 바라본다. 노인은 밖에 별로 빛이 없는 데다가 불이 피워져 있고 등불도 켜놓은 부엌에서 나오기 때문에 잘 분간을 하지 못한다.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입니다 하고 말씀하시자 노인은 즉시 목소리를 알아듣고 선생님 하고 외치면서 문을 열러 뛰어오려고 촌스러운 현관 앞 층계를 내려온다. 주님 들어오십시오. 주님의 집으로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선생님이 오시는 것으로 끝나는 날은 축복을 받기 바랍니다. 하고 문에 잠그는 장치를 매만지며 말한다. 그리고 설명한다.
저는 혼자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잠급니다. 도둑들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거든요. 갈라아산에서 계곡으로 내려와 여기저기에 손해를 끼치는 도둑들이 있습니다. 제 목숨 때문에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을 위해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자, 선생님 오십시오. 저녁이라 축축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의 머리카락도 이슬에 젖었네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아가의 신부보다도 더 열의가 있군요. 길손을 맞아들이기 위해 수고하시는 것을 괴롭게 여기지 않으시는군요. 하고 예수께서 빙그레 웃으시며 말씀하신다. 제가 수고를 한다고요. 세월이 어찌나 긴지요. 하루가 지나면 또 하루, 하루가 지나면 또 하루입니다. 선생님이 주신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야채들이 싹 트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지요. 선생님이 오시면 틀림없이 이것을 좋아하실 거다 하고요. 그런데 야채들이 다 자랐는데도 선생님은 오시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과일들도 나무 위에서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선생님이 잡수시지 못하기 때문에 마지못해 제가 먹었습니다. 또 그 양은 아주 하얀 새끼를 낳았습니다. 그 어린 양을 선생님과 같이 먹으려고 오랫동안 두었었지요. 장막절 전에 선생님을 뵙기를 바랐거든요. 그리고 어린 양 한 마리 전부는 제게는 너무 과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을 더 작은 양과 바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제게 친절하게 해줘서 차액을 받으려고 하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과일과 치즈는 선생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보관했습니다. 그리고 말린 생선과 야채도요. 멜론이 아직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포도주도 조금 있고요. 저는 술은 마시지 않습니다. 그래도 선생님을 위해서 겨울에 드시라고 준비를 해뒀습니다. 노인은 식탁을 닦으면서 말을 하고 식기를 놓고 불을 쑤셔서 일으키고 남비에 물을 더 붓고 아주 기뻐하며 분주히 움직인다. 이제는 몇 달 전에 비참한 늙은이와는 전혀 다르다.
노인은 나갔다가 양젖을 가지고 돌아오며 변명한다. 젖이 나는 양이 한 마리밖에 없어서 젖이 조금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얼마 안 있어 두 마리가 될 겁니다. 그래도 선생님께는 이걸로 넉넉할 거예요. 그는 아버지답다. 충성스럽기도 하고 아버지답기도 하다. 그는 젖은 겉옷과 진흙투성이 샌들을 다른 곳으로 가져간다. 그리고 사과와 석류와 포도와 반쯤 말린 무화과 몇 개를 가지고 돌아와서 설명한다. 선생님께 맛보시게 하려고 이렇게 말렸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 아나니아가 이렇게 마련한 무화과를 좋아하던 걸 생각했지요. 노인이 이 말을 하는 동안 처음에는 침착하던 목소리가 슬픈 어조로 낮아졌고 노인은 마침내 말을 끝낸다. 그리고 이것들을 선생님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이것들을 마련하면서 아직도 손자를 위해서 마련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노인은 머리를 내젓고 눈에는 반짝이는 눈물이 글썽거리며 미소를 지으려고 애쓴다. 식탁에 앉으셨던 예수께서 일어나셔서 작은 노인의 목에 팔을 감고 끌어당기시며 말씀하신다. 이 무화과들이 마음에 듭니다. 이것을 보니 제 어린 시절과 제 아버지 생각이 납니다. 그러나 저 때문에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많은 걸 포기하시는 게 아닌데 그랬습니다. 이것들은 노인에게 이롭습니다. 할아버지는 늘 이렇게 저를 맞이하기 위해 건강하고 튼튼하셔야 하지요. 우리를 기다리는 할아버지가 계신 집을 이렇게 만난다는 건 아주 즐거운 일입니다. 그렇지 벗들아. 물론 그렇고 말고요. 그리고 아나니아 할아버지를 도와드리지 않고 느긋하게 지내는 게 참 좋습니다. 하고 베드로가 말하고 일어나면서 자, 예수께서 할아버지와 말씀하시는 동안 우리는 가서 침대를 준비하세. 하고 말한다. 오, 필요 없어요. 침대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고 모두가 깨끗합니다. 다만 넉넉하진 못합니다. 당신네도 12사람이 넘는데 그렇지만 나는 건초 위에서 잘 거고 또 그건 안 돼요, 할아버지. 그러면 제가 그리 가겠습니다.
하고 요한이 말한다. 아니야, 내가 갈 거야. 하고 안드레아와 다른 사람들이 말한다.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나는 여기 이 식탁 위에서 잘 거거든. 이 식탁이 내 뱃바닥보다 더 딱딱하진 않잖아. 그리고 마륵지암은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마륵지암은 나하고 같이 잔다. 하고 예수께서 말을 막으신다. 혹시 선생님이 원하시면 저하고요. 하고 노인이 말을 하는데 그의 눈은 사뭇 애원하는 빛이다. 그래요, 선생님. 선생님은 저를 아직 데리고 계시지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저는 할아버지와 같이 잘게요. 하고 마륵지암이 말한다. 예수께서는 마륵지암의 행동을 이해하시고 그를 쓰다듬으신다. 그 사람들이 오순절 후에 선생님을 여러 번 찾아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하고 작은 노인이 말한다. 누가 선생님을 찾았어요? 바리사이파 사람들이지요. 그야 또 그들과 같은 다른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은 선생님께 질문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선생님의 마을에 가보시오. 여기는 안 계시오. 그리고 또 언제 오실지도 모르오. 하고 말했는데 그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지쳐서 오지 않았습니다. 또 그 사람들은 또 한 사람, 요한이라나 하는 사람을 찾았는데 그 사람이 선생님과 같이 있는데 여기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을 했습니다. 제가 아니, 그 사람은 선생님의 사도라 선생님과 같이 있소 하고 말했더니 그자들은 그의 사도가 혹시 애꾸눈이요? 늙고 병들고 죽어가고요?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당신 이야기가 아닌 걸 알고 대답했지요. 거의 어린아이 같은 젊은이고 마음과 몸이 건강한 사도 요한밖에는 알지 못하오 하고요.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저를 위협을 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달리 무슨 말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사실이 그런걸요. 예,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사실대로 말씀하세요. 제게 해를 끼치게 되더라도 절대로 거짓말은 하지 마세요, 할아버지.
주님, 제 머리는 항상 주님께 순종하려고 애쓰면서 썼습니다. 그리고 순종 가운데에는 거짓을 말하지 않는 순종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왜 주님을 찾습니까? 저는 소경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는 가지 않았었습니다. 이제는 그리로 다시 갔습니다. 제식을 위해서만 갔습니다. 저는 여기서 주님을 기다리기를 원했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선생님을 둘러싸고 있는 증오와 사랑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백성의 지도자들에게는 사랑보다 증오가 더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선생님께 모욕을 주고자 하던 그날 아침, 저도 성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슬퍼서 도망쳐서 여기서 선생님을 기다리며 울기도 했습니다. 사람이 왜 그렇게 고약합니까? 그의 정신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신과 더불어 옳지 못한 데 대한 가책을 느끼는 능력도 죽였습니다. 네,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선생님을 해치려고 찾는 거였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이스라엘이 그의 왕에게 해를 끼치려고 한다고요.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이스라엘이 스스로를 예언자들이 말한 벌에 몰아넣는 것이로군요. 아, 저는 이제는 제 아들이 죽은 게 기쁩니다. 그리고 저도 이스라엘의 죄를 보지 않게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깊은 침묵이 흐른다. 화덕에서 나무가 탁탁 소리를 내는 소리만이 들린다. 그렇지만 다른 이야기를 합시다. 죽음이니 증오니 뭐 배반이니 하는 말밖에를 하지 않는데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지긋지긋해요. 거기 대해서 말하는 걸 들을 수가 없어요. 하고 가리옷 사람이 말하는데 그는 마음이 몹시 흔들리고 사나운 눈을 하고 불안해하며 부엌 안을 왔다 갔다 하며 다리, 팔, 몸을 다 떨고 있다. 유다의 말이 옳습니다 하고 여러 사람이 말한다. 그러나 듣고 싶어 하지 않는 것은 아무 것에도 소용되지 않는다. 필요한 것은 동의하지 않는 것이다.
예수께서 투박한 식탁 위에 손바닥을 위로하고 손을 펴시는 체념한 몸짓을 하시며 말씀하신다. 무슨 말씀입니까? 동의를 하다니요. 누가 거기에 동의합니까? 유다는 선생님에게 다다르기 위하여 식탁으로 달려드는 것처럼 몸을 숙이면서 거의 예수 앞에서 손을 내젓는다. 누가? 내가 내 피 속에서 죽는 것을 보기를 열망하는 모든 사람이 그렇다. 피. 내 메시아의 피. 땅아, 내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내 위에 떨어지는 피다. 이 불꽃보다도 더 빛나는 피다. 죄를 지은 세상의 얼음과 어둠 속에 있는 불인 피. 그들은 빛에서 피를 빼감으로써 빛을 죽이기를 바란다. 그러나 빛은 영인데 피는 아직 물질이다. 물질은 영을 둔하게 한다. 운모판에 피가 묻어있으면 혹시 빛을 약하게 하지 않느냐. 그래서 나 너희들에게 분명히, 분명히 말한다만 이 나무가 불꽃이 될 때까지는 비추지 않았고 이 송진들이 불이 붙으면서 빛으로 변할 때까지는 비추지 않았는데 지금은 배결하는 빛인 것과 마찬가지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서 피와 살이 제물로 다 타버리고 나면 그때에는 지금 모든 것을 빛으로 바꾸어 놓은 이 불처럼 내 영이 그 어느 때보다도 세상 위에서 불같이 번쩍일 것이고 나는 그 어느 때보다도 빛이 될 것이다. 빛을 미워하는 자들, 빛을 죽이고자 한 자들의 눈을 언제나 부시게 할 그런 빛 말이다. 오랜 세월 전부터 인류에게 닫혀있던 하늘의 황금문을 녹일 그런 빛 말이다. 심연의 둥근 천장을 이루고 있는 돌을 꿰뚫을 그런 빛이 될 것이고 지옥의 끔찍한 불은 내 빗살의 번쩍임을 받아 더할 수 없이 혹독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빛에 대하여 계략을 꾸민 자들은 화를 당하고 당하고 또 당할 것이다. 피와 빛, 이 두 가지가 그들 앞에 있어 그들을 미치게 하고 실망하게까지 할 것이다. 마귀가 되게까지 할 것이다.
분명히 라고 말씀하실 때 일어나셔서 화덕의 불로 후광에 쌓인 벽이 우중충한 낮은 부엌에서 어떻게나 위험이 있는지 겁이 나게 하셨던 예수께서 다시 앉으시면서 입을 다무신다. 모두가 서로 바라본다. 불타고 있는 나무를 보는데 정신이 빼앗긴 것 같은 유다를 빼놓고는 모두가. 그는 정신을 빼앗기고 공포에 질린 것 같다. 그의 모습을 푸르스름하고 창백하게 하고 그 위에 나무가 타는 불로 불그스름한 반점이 만들어지게 하는 공포이다. 그 얼굴은 성금요일에 그의 무서운 얼굴을 연상시킨다. 그리고 그는 갑자기 몸을 돌리며 부르짖는다. 아니, 잠자코 계세요. 아, 잠자코 계시라고요. 왜 저희들을 괴롭히십니까? 그리고 문을 꽝 닫고 나간다. 저 사람 나름으로는 사실입니다. 그래도 선생님을 많이 사랑합니다. 그리고 어떤 말을 듣는 건 고통이 되고요. 하고 토마가 말한다. 그리고 이렇게 끝맺는다. 그 말들은 저희들에게도 몹시 고통을 줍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덜, 덜 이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상하지요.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말이 없다. 예수께서도 잠자코 계신다. 채소가 익었습니다. 양젖도 더웠고요. 하고 겁을 먹고 있던 작은 노인이 가만히 말한다. 그리고 그런 사건이 있은 후라 이 아무것도 아닌 말도 감히 하지 못한다. 유다를 불러오너라. 그리고 저녁을 먹자 하고 예수께서 명하신다. 요한이 동료를 부르러 나간다. 그들이 돌아온다. 유다는 고민하는 얼굴을 하고 있다. 그러나 그것은 평화가 없는 고민이다. 그러나 그는 식탁에 앉는다. 그리고 예수께서 음식을 바치시고 강복하실 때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일어나고 예수께서 노노매기를 하시고 맨 마지막 몫을 당신 몫으로 남겨놓으실 때 아래쪽에서 올려다본다.
모두가 방 안에 감돌고 있는 침울한 기운을 흩어버렸으면 한다. 그러나 아무도 그렇게 하는데 성공하지 못한다. 마침내 예수께서 친히 작은 노인을 향하여 작은 마을과 근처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느냐고 물으신다. 예, 예, 선생님. 그리고 아주, 아주 썩 잘 받아들였습니다. 강 건너편보다 더 낫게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이곳에는 세례자의 기억이 아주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선생님의 제자가 된 세례자의 제자들이 그분의 기억을 살아있게 하고 그분의 말을 이용해서 선생님을 명백히 설명합니다. 또 그리고 여기서 베레아와 데카폴리스에는 바리사이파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